일본 미야자키현에서 규모 7.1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강진으로 쇼핑센터의 진열 상품들이 크게 흔들립니다.
100년 주기로 다가온다는 규모 8 이상의 난카이 대지진 주의보까지 처음으로 발령됐습니다.
이미 일본 정부는 발생 주기를 감안해 향후 20에서 30년 내 일어날 수 있다고 밝혀왔습니다.
また同規模程度の地震が起こるかもしれませんので、まず1週間程度、特に今後2、3日の間、注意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
큰일입니다. 트래블 애널리스트 금현석입니다. 이렇게 8월 8일 미야자키 진도 7 지진 이후로 일본 여행 걱정이 태산이시죠? 저도 미치겠어서 팩트체크 먼저 해봤습니다. 자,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난카이 해곡 지진평가 검토의 히라타 나오 회장의 일본 뉴스 인터뷰를 기반으로 합니다. 자, 난카이 해곡 또는 일본어로 난카이 트로프는 이렇게 규슈부터 시즈오카까지 길게 동서로 뻗어있는 해곡입니다. 여기서 진도 8 정도의 큰 지진이 난다라고 하면 이렇게 빨갛게 표시된 부분 지역들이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게 됩니다. 서쪽부터 시작해서 미야자키, 시코쿠, 오사카를 포함한 간사이와 나고야가 포함된 주부, 남부, 시즈오카까지 다이렉트로 지진과 쓰나미를 때려맞게 됩니다. 일본 전문가들은 향후 30년 내에 이런 대지진이 발생할 확률을 70에서 80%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난카이 해곡 대지진은 1946년에 일어났는데요. 2024년인 지금은 이로부터 약 80년 정도 됐네요. 1977년 일본 학자의 한 논문에서 융기량을 기반으로 다음 지진 시기를 예측을 해봤는데 이 시기는 대략 2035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뒤군요. 그러나 전문가들은 현재의 과학기술로는 절대 지진 시기를 확실하게 측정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이번에 8월 8일부로 발효된 거대 지진주의보도 일주일 내 규모 8의 대지진이 일어날 확률을 추정을 할 뿐입니다. 그 확률은 0.5%입니다. 자, 세 가지로 팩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거대 지진주의보는 절대 지진을 예지하는 건 아닙니다. 말 그대로 평상시에 조금 더 주의하자 정도. 둘, 이 주의보는 일주일 동안 별다른 징후가 없으면 해제됩니다. 즉, 14일, 15일 이때쯤에 평상시로 돌아갈 수도 있는 거죠. 셋, 아까 일주일 내 대지진 확률 0.5%라고 말씀드렸죠. 한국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교통사고로 죽을 확률은 1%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난카이 지진 관련된 정보는 일본 기상청의 공식 정보 위주로 주기적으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블로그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일본 지진 전문가의 의견과 약간의 통계를 기반으로 팩트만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결정은 본인이 하는 겁니다. 저도 고민 중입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